아버지 깨끗이 못한 죄악의 선 죄악의 심령 하나님 말씀에 아버지 이것도 걸리고 저것도 걸리고 아버지 판단 정죄 비난 비방 다 아버지 벗겨지고 빠지고 아버지 바카 욕을 발세 대신 욕하지 아니하시고 아버지 상대방의 장점만 보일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바카라바세라바카라바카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의 단점이 안 보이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로르카라바세라바카 나나나 산드라바카라바레카라 오로라리카라바리 세라바카라바리 이르바라리 산드라바카라 세라바카라바세라바카라바카 어나나니카라바리 이르바라리 산드라바카라 아바바카라바카 아버지가 육체의 아버지가 문둥병보다도 영혼의 문둥병, 생각의 문둥병, 아바바카 뇌속의 문둥병 아버지가 불쌍히 여겨주옵시고 너희가 어린아이 같은 자가 돼가지고 아바바 천국에 와라. 어러라카라바사라 낮추고 죽어져가지고 천국에 와라. 아바바카 천국 못 가는 조건에서 아바카 우리를 구원하심을 감사바카라바산드라바카 아나나카라바리 이르바라바리 산드라바카 아나나니카라바리 세라바카라바리 세라바카라 어더라바카라바리 세라바 하나님께 아래 있는 함께 영혼의 시체, 영혼의 송장, 영혼의 중풍병, 영혼의 문둥병 어버버카라바카라바카 하나님께 아래 이런 데마다 어버버 불쌍히 봅시고 우리가 아버지 기도 제목에다가 예수님의 능력의 피 십자가 피 보레 피 아버지 퍼분하라 퍼분하다. 아버지 류준 며느리 아버지 아시죠 보시죠. 아버지 박형순 아버지가 생각 마음 영혼 심령에다가 예수님의 능력의 피 십자가 피 보레 피 퍼분하다. 류진 며느리 생각 마음 영혼 심령에다가 예수님의 능력의 피 십자가 피 보레 피 퍼부사니 이혼만큼 막아주옵시고 지옥을 보여주시고 회개형 아버바카라바 지옥을 보여주시고 회개형 일하여 주세요. 바카라바 산드라바카라레 세라바카라 어나나카라바리갈라갈라 산드라바카라리갈라 산드라바카라바레카라 어다라바카나니갈라갈라 바라바라바라카라바 세라바카라바레 세라바카라바카라바카 아버지가 어린아이 같은 자가 돼가지고 주 예수님 피 묻은 손을 안수하시고 예수님의 능력의 피 보레 피 아버지 퍼부나 퍼부나 퍼분다. 아버지가 예수님의 찔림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황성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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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예수님께서 아버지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황성 감사 감사 감사. 우리 같은 아버지 아버지가 죄덩어리를 가지고 아버지가 그 아버지의 징계를 받으시고 영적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게 하시니 황성 감사 바카라바 세라바카라 나네 세라바카라바카 따라바카나리글글글글 세라바카라바카 우리가 뭉쳐가지고 한 사람 한 사람 다 120무더처럼 아버지께 번제물이 아버지 각오를 아버지카라바 가지고 아버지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인내하지 못한 거 다 회개합니다. 회개합니다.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영, 미련하고 우둔한 영 아버바카라바카라바카라 오라라카라바카 우둔한 영이다. 예수님으로 결박당하라 결박당하라. 어라카라 무정에 들었자 예수프로 예수프로 바카라가 저주니 물려가라 바카라바 세라바카라마네카라 그러라그라그라그라그라 하나님과 원수가는 것들을 아버지 강하게 배제하고 아버지가 주님 기뻐하는 것만 아버지 막 우러나고 아버지 또 우리가 선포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심을 감사. 바카라바 산드라바카라 아나나카라 리글글글글글 따라바카나니글글글라 오라라그라그라그라 바라바라바라카라 주여 기도행 간구형으로 기름 부음이 넘쳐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세요. 바카라바 산드라바카 아버바카 저희들도 아바바카 불세례로 아버지 임재하여 주세요. 아바카라바카 기름 부어주옵소서. 그러나까 세마포옷을 입을 만한 아바바카 눈물의 권세로 회개와 간구와 감사를 아바바카 눈물의 길로 천국의 눈물병 각자 눈물병을 채울 수 있도록 아바바카라바세라바카라바세라바카라바카 아나나카라나그리그리그리그리그리산드라바카라나나카라 아바바카라바카 욕심을 부리게 도와주세요. 한나라 눈물병을 채운 데다가 욕심을 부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나나카라바세라바카라바세라바카라 마가의 다락방처럼 아버지 주 예수의 몸된 교회마다 부활탕이 될 수 있도록 아바바카라 우리 심령 성전에도 부활탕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나나카라바리그리그리그리산드라바카라바리세라바카 따드라바카라리그리그리그리그리그라 오레라그리그리그리그리나 보라보라보라카라바세라바카라바산드라바카라바세라바카라바카 아나나카라리그리그리그리산드라바카라 따라바카라리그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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서의 기도 드릴 때 저들 모두 조롱하며 십자가에 못 박았네. 골고다 언덕 위에 살을 찢는 망치소리 쓰리고.